똥손도 금손으로 바꿔준다는 사실. 쌤스쿨이 돌아왔습니다. 와, 정말 오랜만이네요. 새로운 얼굴이 보이는데 누구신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태경이라고 합니다. 삼성전기 제품에 대해서 정말 쉽고 재밌게 알려주신다고 소문이 아주 자자하더라고요. 음. 삼성전기에 대해서 많이 알고 싶어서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와, 아주 탁월한 선택이네요. 오늘 어떤 제품에 대해 배울지 알고 있나요?
아, 당연하죠, 선생님. 저희가 이 삼성전기의 대표 제품인 엠엘씨씨와 이 기판에 대해 배웠으니 오늘은 카메라 모듈에 대해서 배울 차례 아닌가요?
역시 상현 학생 정말 대단하네요. 자, 그럼 바로 수업 시작해 볼까요? 여러분은 휴대폰을 바꾸실 때 어떤 부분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어, 저는 화면 크기요.
음.
이 화면 크기가 커야 영상 볼 때 몰입감이 확 높아지거든요. 예.
아, 무슨 소리예요? 핸드폰은 무조건 용량이죠. 이 용량에 따라 이 핸드폰의 가격도 천차만별로 달라지잖아요.
에이, 뭘 모르네. 당연히 카메라가 제일이죠. 요즘 인증샷 안 찍은 사람 있나요? 역시 카메라가 짱이죠.
휴대폰을 살 때는 중요한 요소가 많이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배터리, 카메라, 메모리까지. 오늘은 그 중에서도 스마트폰에 빠지지 않는 핵심 부품, 카메라 모듈에 대해 얘기해 볼 겁니다. 혹시 카메라 모듈이 무엇인지 알고 계신가요?
글쎄요, 카메라면 카메라지 카메라 모듈? 이게 뭐 따로 있나요?
아, 이 모듈이란 어떠한 하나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최소 단위 부품이죠. 맞죠?
맞아, 맞아, 맞아. 그 패키지 기판이 발전하면서 여러 가지 부품들을 모듈한다는 그런 얘기. 어, 저 유튜브에서 본 것 같아요. 맞죠?
와.
Exactly! 와! 카메라 모듈은 스마트폰에서 카메라 기능을 사용하기 위한 단위 부품을 말해요. 스마트폰에는 카메라 모듈처럼 수십 가지의 모듈이 들어가죠. 휴대폰은 모듈의 집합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기의 카메라 모듈은 뭔가 다른가요?
그럼요. 오늘은 그 차이를 배우기 전에 카메라의 기본 원리부터 차근차근 배워볼게요. 혹시 카메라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설명해 줄 학생 있을까요?
찍을 줄은 아는데 뭔가 작동 원리는 잘 모르겠어요.
요즘은 잘 안 쓰지만 과거에는 필름 카메라를 많이 썼었죠.
어, 맞아요.
어, 맞습니다.
맞아, 맞아. 예, 기억나요.
음.
맞습니다. 야.
버튼을 누르면 빛이 렌즈를 통해 들어와서 필름에 화상을 남기는데 그게 바로
저희가 보는 사진인 거죠?
네, 맞아요.
선생님, 그 필름이 이미지 센서로 바뀐 게 디지털 카메라 맞죠?
오, 상현 학생, good question. 필름 대신 이미지 센서를 사용하는 카메라가 바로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여러분, 그럼 화소가 뭔지 아시나요?
어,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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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아, 사진의 화질을 뜻하는 거 아닙니까? 일억 화소라고 막 화질 좋다고 막 광고하잖아요.
와, exactly! 화소는 이미지 센서가 빛을 디지털 신호로 변환할 때 몇 개의 점으로 사진을 구현하는지를 표현한 단위예요. 일억 화소라고 하면 사진 한 장에 일억 개의 점을 찍은 거죠.
천 개도 아니고 일억 개요?
네, 맞아요. 스마트폰 카메라의 원리도 똑같아요. 이렇게 렌즈를 통해 들어오는 광신호를 이미지 센서로 받아서 디지털 신호로 변환한 후에 전자기기의 화면을 통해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어, 선생님, 그런데 스마트폰의 카메라는 크기가 작잖아요. 그러면 디지털 카메라, 필름 카메라의 역할을 그 작은 부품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요. 한번 실물을 보여줄까요?
네.
싱글 카메라 모듈이에요.
와, 아니 이걸 카메라라고 생각하면 모듈이 진짜 작네요.
우와. 근데 디에스엘알은 카메라 렌즈를 막 바꿀 수가 있잖아요. 근데 스마트폰 카메라는 그게 좀 안 되지 않나요?
걱정 하덜덜덜 마세요. <laughs> 비슷한 기능을 충분히 할 수 있답니다.
어. 그럼 뭐 요즘 스마트폰에 카메라 많아지는 거랑 뭐 연관이 있는 건가?
요즘 뭐 듀얼 카메라 모듈은 기본이고 뭐 트리플, 쿼드 카메라까지 출시가 엄청 많이 되잖아요.
맞아요. 최근 출시되는 스마트폰은 카메라가 세, 네 개가 거의 기본이라고 할 수 있죠. 그게 바로 다양한 카메라 기술을 조합할 수 있는 비밀인데요. 트리플 카메라를 예로 들어보면 하나는 기본 카메라, 하나는 망원 카메라, 하나는 초광각 카메라로 조합을 할 수 있죠. 그럼 스마트폰 한 개로 멀리 있는 걸 더 가까이 당겨서 찍을 수도 있고 반대로 넓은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사진도 촬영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카메라 조합에 따라서 여러 가지 기능을 구현할 수가 있는 거네요. 뭐 예를 들면 야간에도 되게 밝게 찍히는 카메라, 그다음에 어, 아웃포커싱 되는 카메라, 그다음 접사 기능 있는 카메라.
와, 아니 진짜 비싼 카메라 하나도 안 부럽네요.
그래서 요즘은 이 휴대폰으로 달 사진까지 찍잖아요. 스마트폰 카메라, 영화제도 있고.
근데요, 쌤, 이런 기능을 다 담으려면 카메라 모듈 크기가 엄청 커야 되지 않나요?
No problem. 여기에 바로 삼성전기의 기술력이 있는데요. 실제 휴대폰에 들어가는 트리플 그리고
어, 우와.
우와.
쿼드 카메라 모듈입니다.
와, 아니 살면서 처음 보는데요, 선생님?
우와. 신기하다, 신기하다.
음,
오, 완전 신기해.
신기하죠?
진짜 이게 이렇게 찍히는 거구나.
완전 신기해.
고화질의 사진을 선명하게 담아내는 것뿐만 아니라 크기도 작고 슬림하면서 배터리도 적게 쓰고 더 튼튼한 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카메라 모듈의 중요한 기술이랍니다.
맞아. 역시 삼성전기의 기술력. 으, 이거 아무도 못 다룰 것 같은데. 와.
쌤, 그러면 카메라 모듈이 어떻게 구성되었는지 더 자세하게 알 수 있을까요?
네, 그럼요. 제가 자세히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카메라 모듈에는 자, 여기 보이는 렌즈, 그리고 액추에이터, 그리고 이미지 센서 등이 있어요.
음.
아, 이미지 센서는 렌즈에서 들어오는 광신호를 이 디지털 신호로 변환해주는 부품이라고 하셨고, 이 렌즈는 그럼 어떤 특징이 있나요?
자, 여기 있는 이 부분이 렌즈인데요. 여기서 문제! 카메라 모듈의 렌즈는 무엇으로 만들어질까요?
성형! 선생님, 아, 렌즈면 당연히 유리 아닌가요?
에이, 그렇게 뻔한 걸 문제로 낸다고? 뭔가 좀 다른 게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이렇게 투명하고 좀 이렇게.
세빈, 혹시 플라스틱?
아, 딩동댕동! 세민 학생 정답입니다. 자, 스마트폰 카메라 모듈은 렌즈의 소형화와 경량화를 위해 대부분 플라스틱으로 만들고 있어요. 유리에 비하면 충격에 강해서 내구성 측면에도 유리하고요. 그렇다면 정답을 맞춘 세민 학생, 혹시 렌즈를 왜 이렇게 겹겹이 만들었는지 알고 있나요?
음...
아, 선생님, 그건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빛을 이미지 센서에 잘 전달하기 위해서는 음. 이 렌즈가 빛을 잘 모아야 되는데요. 이 빛을 한 점에 잘 모으기 위해서는 이 다양한 크기와 이 두께의 렌즈를 겹쳐서 사용하는 거죠.
여러분, 박수! 정확합니다.
아, 근데 그 빛을 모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아, 하나로 이렇게 딱 이렇게 안 되나?
렌즈가 빛을 한 곳으로 잘 모으지 못하면 사진을 찍었을 때 물체가 왜곡되거나 잔상이 남을 수도 있고 색이 번져서 어, 심령 사진처럼 보일지도 몰라요.
아, 그
사진이 너무 무서워.
하나도 안 무섭거든요.
그래서 이 렌즈를 조립하는 게 엄청나게 섬세한 작업이랍니다. 우리 이제 일 마이크로미터가 얼마나 작은 단위인지 알죠?
아, 선생님, 이렇게 딱지가 껴앉을 것 같아요. 아, 에이포 용지의 두께 백 마이크로미터 맞죠?
맞습니다. 그 백분의 일인 일 마이크로미터만 틀어져도 카메라 모듈이 불량이 돼요.
우와, 아주 섬세하고 정확한 작업이 필요하겠네요. 어, 벌써부터 머리 아파.
그리고 빛을 잘 모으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기술이 하나 더 있습니다. 좋은 사진을 찍기 위해서는 초점이 잘 맞아야 하거든요. 흔들린 사진은 어우, no, no, no. 카메라 모듈이 다 해결해 줍니다.
어, 그건 어떤 원리죠, 선생님?
비밀은 바로 액추에이터에 있습니다.
액, 액추, 액추, 액추 얼리 어답터. 아이.
그만, 아무 말 no.
내가 그 액추에이터 설명드리려고 어그로 좀 끌었다. 미안하다.
여기 보이는 이 액추에이터도 카메라 모듈 부품 중 하나인데요. 모터를 통해 렌즈가 담겨져 있는 통인 배럴이 이렇게 움직여서 초점과 흔들림을 잡아주는 거예요. 초점을 자동으로 맞추는 기능을 에이에프, 오토포커스라고 하고요. 손떨림을 잡아주는 기능을 오아이에스, Optical Image Stabilization 이라고 합니다. 두 기능은 사진이 또렷하고 깔끔하게 나오도록 도와주죠.
와우.
오아이에스의 기본적인 원리는 카메라가 흔들릴 때 흔들리는 방향의 반대쪽으로 움직이면서 조절해주는 거예요.
아, 저, 아, 저 선생님 처음 왔는데 사진 한번 찍어요.
네.
사진 한번.
어, 그럴까요?
어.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기념샷 한번 찍어야지.
아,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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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찍어야지, 찍어야지. 둘, 셋. 아, 팔 아파. 아, 봐봐, 봐봐.
아, 이게
뭐야?
에헤이!
<laughs> 왜 이래 이거?
뭐야.
사진 왜 이렇게 못 찍니?
아, 왜
아, 진짜 이거
아, 진짜.
이게 잘못된 거 아니야?
다 흔들렸어.
다 흔들렸어. 자, 하나, 둘, 셋. 잠깐. 오케이, let's go. 자.
어,
오, 어,
와.
어, 뭐야? 잘 나왔다.
선명하게 잘 나왔네.
어,
이 기능이 있으니까 사진 못 찍는 사람도 인별 감성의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똥손도 금손으로 바꿔준다는 사실.
와우.
우와.
아, 선생님, 그런데 이 액추에이터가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음, 글쎄요. 알려줄까 말까.
뭐예요, 선생님?
<laughs> 다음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어.
다음 시간에는 액추에이터도 더 자세히 소개하고 카메라 모듈 시장 트렌드도 살펴볼 거니까요. 여기 이 자리에서 다시 꼭 만나요. 삼성전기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알려줄까 말까, 알려줄까 말까.
알려주지 마세요. 알려주지 마세요.
알려주지 마세요.
진짜.